오늘 우리는 졸업이라는 중요한 이정표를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졸업생 여러분께서 저마다의 약속과 희망의 길을 열어가는 모습이 참으로 대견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졸업생 여러분께서는 새로운 여행이 시작됩니다. 앞으로의 삶의 지도가 흐릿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용기와 진지함을 기억하며 새로운 질문을 계속해서 품으십시오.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정보와 선택지가 넘쳐나지만 방향을 스스로 묻고 선택하고 싶은 자유를 지닌 지성으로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